농협에서 5년 동안 받을 수 있었던 돈이 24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푼도 못 받으셨습니다. 받을 수 있는 돈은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직접 상담했던 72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생 농협 통장만 써오셨지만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는 사실을 몰라서 그 돈을 놓치셨습니다. 그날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 돈이면 손주 학원비에 보탤 수 있었을 텐데요. 그 말 한마디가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저는 28년째 농협에서 시니어 금융 상담을 담당하고 있는 박도현입니다. 그동안 6,000명이 넘는 어르신을 만나면서 혜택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지점 문을 열고 들어갈 때마다 생각합니다. 오늘도 또 몇 분이나 모르고 계실까? 오늘도 또 몇 분이나 놓치고 계실까? 그 생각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결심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돈, 놓치지 않게 만들겠다는 마음으로요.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는 80세가 넘어서야 처음으로 이런 혜택을 알게 되신 분들도 계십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이라도 알면 다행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상담하며 확인한 내용만 정리했습니다. 올해 안에 신청만 해도 최소 50만 원에서 최대 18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5가지 혜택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광고가 아닙니다. 현장에서 제가 실제로 확인한 내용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실제로 신청하신 분들의 통장을 직접 봤기 때문입니다. 1년에 50만 원이면 5년이면 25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500만 원입니다. 이게 그냥 사라지는 돈입니다. 신청 안 하면요. 영상 중간에 내 상황에도 해당된다 싶은 부분이 꼭 나올 겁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나도 받을 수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금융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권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왜 이걸 지금 바로 신청해야 하는지 분명히 아시게 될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생 농협만 써왔는데 받을 수 있는 돈이 있다는 걸 모르고 그냥 지나친 적? 사실 이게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제가 일하는 남양주 지점만 해도 매달 10명 이상이 이런 경우입니다. 거래는 20년, 30년씩 하셨는데 혜택은 한 번도 못 받아보신 분들. 그분들 표정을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저희 남양주 지점 단골이신 김복순 69세님 이야기예요. 김복순님은 30년 넘게 농협 통장을 쓰셨습니다.
매달 국민연금이 들어오고 생활비도 그 통장에서 다 나갔죠. 시장 보러 가실 때도, 병원비 내실 때도, 손주들 용돈 보내실 때도 항상 그 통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혜택이라는 걸 받아보신 적이 없었다고 하셨어요. 은행에서 전화도 안 오고 문자도 안 오고 그냥 조용했대요. 그래서 혜택 같은 게 있는 줄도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어느 날 어르신이 창구에 오셔서 그러시더군요. 도현 씨, 나도 혜택 같은 거 있나요? TV에서 본 것 같은데 나는 아무도 말 안 해주더라고. 옆집 할머니는 작년에 뭔가 받았다던데 나는 왜 아무 소식이 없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제가 직접 확인해 드렸습니다. 시스템에 이름 넣고 나이 확인하고 거래 기간 조회하고 예금 잔액 확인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김복수님은 받을 수 있는 5가지 혜택이 모두 해당되셨는데 그중 하나도 신청이 안 돼 있었습니다. 하나도요. 30년을 거래하셨는데 단 한 번도 혜택을 못 받으신 겁니다. 신청을 도와드리고 나서 3일 뒤 통장에 23만 원이 입금됐습니다. 그날 어르신이 제 손을 꽉 잡으시며 전화하셨어요. 목소리가 떨리시더라고요. 그날 김복수님이 눈시울을 붉히시며 말씀하셨어요. 이게 내 돈이었네요. 몰라서 못 받은 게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그리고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보 같았네요. 30년 동안 뭐 했나 싶어요. 저는 그때 어르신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잘못이 아니에요. 이건 시스템 문제예요. 자동으로 알려주는 게 아니라 직접 신청해야 하는 구조니까요. 모를 수밖에 없으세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복수님 같은 분이 제 주변에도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저희 지점만 해도 매달 비슷한 사연을 듣습니다. 받을 수 있는 돈이 있는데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 놓치고 있는 분들. 이건 은행의 비밀이 아닙니다. 단지 직접 신청하지 않았던 혜택일 뿐입니다. 은행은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산이 한정돼 있으니까요. 알아서 찾아오는 사람한테만 줍니다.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나는 농협거래 몇 년째인데 혜택을 못 받은 것 같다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바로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혜택부터 챙겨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될 겁니다. 이제 김복수님처럼 놓치지 않기 위해 지금부터 농협 시니어 혜택 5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30년 동안 통장 그대로 쓰셨는데 그동안 이자 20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었다면 어떨까요? 65세 이상이면 정기예금이나 적금에 가입할 때 자동금리보다 최대 1.2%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특별한 상품이 아니라 나이 조건만 맞으면 누구나 가능한 시니어 우대금리입니다. 그런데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저희 지점 단골이신 박춘자 71세님 이야기입니다. 남양주 호평동에 사시는 분이에요. 5천만 원 예금을 10년 넘게 유지하고 계셨는데 우대금리 신청을 안 해서 매년 이자 25만 원을 놓치고 계셨습니다. 제가 도와드려 신청하자 바로 금리가 0.5% 올라가고 그해 연말 이자가 25만 원 더 붙었어요. 박 어르신은 이게 내 돈이었네요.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 하시며 웃으셨죠. 한국금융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예금 고객 중 우대금리를 신청한 비율이 38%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62%는 모르고 계신 겁니다. 지점에 가셔서 시니어 우대금리 적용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신분증과 통장만 있으면 됩니다. 3분이면 끝납니다. 지점별 월 10명 선착순이니 10월부터 12월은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통장 이자가 그대로라면 이 혜택 아직 신청 안 하신 걸 수도 있습니다. 나도 이자 더 받을 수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병원 갈 때마다 빠져나간 돈, 알고 보면 매달 1만 원씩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70세 이상 고객이 농협 체크카드로 병원이나 약국 결제 시 5%에서 10%를 캐시백으로 돌려받습니다. 결제만 해도 다음 달 통장으로 돈이 자동 입금됩니다. 그런데 이 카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의료비 캐시백 전용 카드가 따로 있습니다. 이정순 74세님 이야기입니다. 남양주 진접에 사시는 분이에요. 매달 병원비로 20만 원 이상 쓰셨습니다. 항상 현금으로만 내시던 분이었죠. 제가 체크카드로 결제만 하셔도 다음 달에 돌려받습니다 라고 알려드렸더니 1년 동안 총 18만 원을 환급받으셨습니다. 그분이 그 돈으로 손주 학용품 사줬어요 하시는데 정말 뿌듯했습니다. 농협 앱에서 의료비 캐시백 카드 신청 누르시거나 지점 방문해서 병원비 돌려받는 카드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병원, 약국 외 결제는 제외되고 70세 이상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병원비 그냥 내고만 계신가요? 나는 매달 병원비 얼마 쓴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돌려받을 금액 계산해 드릴게요. 손주 용돈 보낼 때마다 500원씩 빠지는 그 돈, 1년이면 14만 원입니다. 그냥 버리시겠어요? 65세 이상 고객은 농협 ATM, 인터넷, 타행 이체 수수료가 모두 면제됩니다. 1년에 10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절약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신청해야 합니다.
자동 적용 아닙니다. 김명자 68세님 이야기입니다. 남양주 오남읍에 사시는 분이에요. 손주 셋에게 매달 용돈을 보내시는데 이체할 때마다 수수료가 500원씩 빠져나가 1년에 14만 원이 넘었습니다. 제가 이거 신청만 하시면 수수료가 0원 됩니다 라고 알려드리자 그 후로는 한 푼도 빠지지 않았어요. 김 어르신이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용돈 보낼 때 기분이 훨씬 좋아요. 지점 방문 후 경로우대 수수료 면제 신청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통장 명의자가 본인이어야 하며 가족명의 통장은 제외됩니다. 혹시 지금도 이체할 때 수수료 내고 계신가요? 나는 한 달에 몇 번 이체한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CT나 MRI 비용이 부담돼서 미루셨나요? 사실 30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70세 이상 고객이 건강검진을 받으면 1년에 한 번 최대 30만 원까지 비용을 지원받습니다. CT, MRI, 초음파, 내시경 다 됩니다. 최영자 73세님 이야기입니다. 남양주 금곡동에 사시는 분이에요. 정밀검사비로 28만 원을 내셨습니다. 검사 후 영수증을 들고 오셔서 이거 혹시 지원되나요 하시길래 제가 바로 신청을 도와드렸죠. 5일 뒤 통장에 28만 원이 그대로 입금됐습니다. 그분이 덕분에 큰 검사도 부담 없이 받았어요 하시며 고개 숙여 인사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검사 후 영수증과 진료명세서를 챙겨서 시니어 건강검진 지원금 신청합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전국 5만 명 선착순이며 가을쯤 마감됩니다. 현금 결제라도 증빙 서류만 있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올해 건강검진 받으셨나요? 검진비 돌려받고 싶어요. 댓글 남겨주시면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평생 농협만 써오셨죠? 그 시간의 보상으로 매년 현금이 들어온다면 믿어지시나요? 농협 거래 20년 이상, 60세 이상 고객은 매년 15만 원에서 35만 원씩 장기 고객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 기간이 길수록 금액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것도 자동 지급 아닙니다. 신청해야 합니다. 오상의 75세님 이야기입니다. 남양주 다산동에 사시는 분이에요. 32년째 농협만 이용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장기 고객 보너스 제도 신청하셨나요? 여쭸더니 그게 뭐예요? 하시더군요. 신청을 도와드렸더니 다음 달 말일에 35만 원이 통장에 입금됐습니다. 그 후로 매년 자동으로 입금되고 있죠. 오 어르신이 하신 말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평생 거래했는데 이제야 보람이 있네요. 지점 방문 후 장기 고객 보너스 신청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동 적용이 아닙니다. 직접 신청해야 하며 신분증 지참 필수입니다.
혹시 농협 거래 20년 넘으셨나요? 나도 오래 거래했는데 받을 수 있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하루 늦으면 47만 원 손해입니다. 오늘 신청하신 분과 내일 신청하신 분, 단 하루 차이로 금액이 달라집니다. 농협 시니어 혜택은 소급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신청한 날부터 계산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1월에 신청하면 12개월치를 받지만 6월에 하면 7개월치밖에 못 받습니다. 5개월치는 날아갑니다. 내일 오전 9시 지점 문 열릴 때 바로 방문하세요. 직원에게 시니어 5대 혜택 전부 신청하러 왔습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일부 혜택은 월별, 연도별 예산 한도가 있어 조기 마감됩니다. 특히 연말로 갈수록 예산이 소진됩니다. 혹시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놓친 적 있으신가요? 내일 바로 가보겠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그 한 줄이 시작입니다. 서류 하나 빠지면 다음 달로 미뤄집니다. 단 3분만 미리 준비하시면 하루가 줄어듭니다. 대부분의 혜택은 현장 신청만 가능합니다. 신분증, 통장, 체크카드. 이 세 가지만 챙기면 됩니다. 전날 미리 가방에 챙겨두세요. 어르신 대부분은 서류 빠져서 다시 오시느라 시간을 낭비하십니다. 본인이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 대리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자녀가 대신 못합니다. 혹시 오늘 준비하실 수 있을까요? 내일 아침에 갈 건데 뭐 챙겨야 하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씩 안내드리겠습니다. 젊은 직원이 그런 혜택 없어요 라고 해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직원도 모를 수 있습니다. 시니어 혜택은 부서별로 다르고 모든 직원이 전부 알고 있진 않습니다. 정확한 말 한마디로 요청하셔야 처리됩니다. 창구에 앉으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니어 5대 혜택 전부 신청하러 왔습니다. 우대금리, 의료비 캐시백, 수수료 면제, 건강검진, 장기 고객 보너스요. 이 문장 그대로 말씀하시면 직원이 알아듣습니다. 직원이 모르면 시니어 혜택 담당자 바꿔주세요 라고 차분히 요청하세요. 그러면 경력 있는 직원이 나옵니다. 혹시 예전에 해당 안 됩니다 듣고 그냥 돌아오신 적 있으신가요? 그때 포기했는데 이번엔 다시 해보겠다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엔 꼭 받으셔야 합니다. 1분이면 확인됩니다. 내 이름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몇 개인지 지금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농협 앱 또는 창구에서 시니어 고객 혜택 조회 메뉴로 확인 가능합니다. 직원에게 요청하면 조건별로 바로 알려줍니다. 직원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 나이랑 거래 기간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 전부 보여주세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나이, 거래 기간, 예금 잔액. 세 가지 조건이 기준입니다.
60세 이상, 10년 이상 거래, 500만 원 이상 예금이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혹시 내 조건이 맞는지 모르시겠나요? 나이와 거래 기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능한 혜택 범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감이 오시죠? 혜택은 있는 사람만 받는 게 아니라 찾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권리를 되찾을 때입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하고 어르신들이 꼭 먼저 실천해야 할 단 하나의 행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실 오늘 말씀드린 건 거창한 금융 기술이 아닙니다. 그저 당연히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우리가 몰라서 놓치고 있었다는 이야기죠. 저는 28년 동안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정말 성실하게 사시고 한 푼이라도 아껴서 자녀들 챙기시던 분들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하시고 성실하게 저축하시고 성실하게 거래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공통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몰라서 못 받은 게 제일 억울하다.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아픕니다. 알려드리지 못한 제 책임 같아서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한 분이라도 덜 억울하셨으면 해서요. 한 분이라도 더 행복하셨으면 해서요. 오늘 5가지 혜택 기억나시죠? 예금이자 더 받는 법, 병원비 돌려받는 법, 수수료 0원 만드는 법, 검진비 지원받는 법, 그리고 오래 거래한 만큼 현금 받는 법. 이 5가지만 제대로 챙기셔도 1년에 최소 50만 원입니다. 많게는 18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5년이면 250만 원에서 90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500만 원에서 1,800만 원입니다. 이건 농협이 특별히 선물처럼 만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성실하게 거래해온 신뢰의 보상입니다. 여러분이 받아야 마땅한 돈입니다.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혜택이 자동으로 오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직접 찾아가서 신청하겠습니다 해야 비로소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오래 거래해도 아무리 많이 맡겨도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안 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마지막 한마디는 이겁니다. 모르는 게 아니라 아직 안 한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순간 여러분은 이미 아셨습니다. 이제 할 일은 행동하는 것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누구보다 현명하신 분들입니다. 정보를 찾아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영상 끝까지 보셨잖아요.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 계신 겁니다. 내일 아침 농협 문이 열리는 9시, 그 순간 지점에 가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니어 혜택 전부 신청하러 왔습니다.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직원이 알아서 다 처리해 드릴 겁니다. 신분증이랑 통장만 챙기시면 됩니다.
오늘 밤에 미리 가방에 넣어두세요. 내일 아침에 챙기려고 하면 까먹으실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일어나서 챙겨두세요. 오늘 제대로 알고 움직이신다면 올해 안에 최소 50만 원, 많게는 180만 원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돈으로 손주 용돈을 주셔도 좋고 본인 건강검진을 받으셔도 좋고 오래 미뤘던 여행을 가셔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건 내가 직접 챙겼다는 뿌듯함이 남을 겁니다. 누가 알려줘서 받은 게 아니라 내가 찾아서 받은 거잖아요. 그 뿌듯함이 정말 큽니다. 제가 상담했던 어르신들 표정을 보면 알아요. 이제 선택은 우리 어르신들 몫입니다. 지금 행동하실지 아니면 또 한 해를 그냥 보낼지, 내일 가실지 아니면 다음 주로 미룰지, 이번 달에 신청하실지 아니면 내년으로 넘길지. 저는 여러분이 내 권리를 직접 찾는 첫 세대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이상 몰라서 못 받았다는 말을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억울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바로 신청하겠습니다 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다른 어르신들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아, 나만 모르는 게 아니구나. 다들 신청하러 가는구나. 나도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 어르신들한테 꼭 공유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가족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이웃집 할머니한테도 알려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 세금, 보험 이 세 가지에서 어르신들이 놓치고 있는 또 다른 숨은 혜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신청 안 하신 분, 건강보험료 감면 못 받으신 분, 종합소득세 환급 놓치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여유로워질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오늘처럼 구체적으로, 실전적으로 바로 행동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농협 시니어 전문 상담 박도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신뢰, 그 보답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9시 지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